이제 진짜 운을 불러오는 심화편인데요. 이건 올바른 무당에게 제 운을 관리받는 거예요. 이거 관련해서는 본론에 앞서 할 이야기가 많은데요. 우선 우리는 무당에 대해 좋은 이미지가 거의 없어요. 그 이유는 대부분의 일반 사람들은 어지간해서 무당집에 잘 가지 않아요. 집안 어른 중에 무당이 있었다던가 자신이 무당에 대해 팔자 수준이 아니면 일반적으로 무당집에 대한 거부감이 있고요. 지금 상황이 잘 흘러가는 사람 중에 무당집에 가는 사람은 거의 재미삼아 가는 정도일 거예요. 그럼 보통 무당집을 누가 언제 가느냐 하면 정말 내 상황이 장사든 사업이든 연애든 학업이든 뭐든 간에 절박할 때 한번 찾아가 볼까 하고 찾아가요. 일반적인 이야기입니다. 그러면 기분 좋아서 나오는 사람도 별로 없어요. 무당 자신이나 무당의 신이 접신되어서 혼을 내기도 하고 뭐 안 하면 죽네마네 하는 소리도 듣고 오죠. 그 해야 한다는 무엇은 대부분 굿이고요. 그러니 일반적인 사람에게 무당이라는 존재가 좋은 이미지를 갖기가 힘들죠. 굿 안 하면 죽네마네 했는데 막상 시간이 흘러도 멀쩡히 살아있는 사람도 많고요. 일단 이거에 관련해서 이 분야에 조금이나마 아는 사람으로서 말하자면 사실은 무당이 100% 헛소리한 건 아니에요. 정말 절박한 상황에서 간 사람들은 무당 입장에선 구타라 소리가 나올 수밖에 없어요. 제가 이전 영상에서 개입되는 운에 대해 이야기할 때 틈틈이 이야기했지만 그런 사람들 보면 진짜 조상들 엄청 꼬여 있어요. 그걸 풀어내야 인생이 풀리니까, 그리고 그 첫 단추가 굿이니까 굿 안 하면 큰일 난다 소리가 나오는 거예요. 재미삼아 보러 간 사람들, 친구 따라간 사람들 마찬가지예요. 지금은 괜찮은 것 같아도 무당 눈에는 풀어줘야 할 게 보이니까 굿해야 한다, 초라도 켜야 한다 이런 소리가 나오는 거고요. 근데 이건 어디까지나 올바른 무당의 입에서 나올 때 이야기예요. 하지만 우리나라에 올바른 무당이 생각보다 별로 없어요. 그리고 대부분의 무당은 인성이 좋지 않아요. 그리고 상담하러 온 사람의 절박함을 악용하는 무당이 꽤 많아요. 상대방이 절박한 걸 아니까 괜히 겁주고 협박하고 반말 찍찍하는 무당도 있고. 이 문제에 대해선 또 제가 다음번 영상들로 왜 이런 인성이 안 좋은 무당이 많은지, 그리고 웬만한 사람은 모르는 무당의 실체에 대해서 자세히 설명해 드릴게요. 굿, 이거 해야 할 사람은 진짜 해야 하고 운이 좋은 사람도 더 좋게 만들지만 아무 무당한테나 하면 큰일 납니다.
다시 본론으로 들어가서요. 아무리 이런 무당에 대한 인식이 좋지 않아도 우리의 운을 관리해줄 존재는 무당뿐이에요. 올바른 무당에 한해서요. 지난번 영상들에서 우리가 만들어가는 운으로 우리의 인생을 업그레이드 시키려면 조상신과 자연신에게 운을 받는 방법을 말씀드렸죠. 그것들은 내가 큰 운을 받기 위한 기초 중의 기초고요. 필수예요. 하지만 결과가 좀 느려요. 우리가 건강보조식품을 먹어도 먹는다고 바로 효과 오나요? 제대로 효과 보려면 몸에 누적되는 시간이 필요하잖아요. 그게 빠르면 몇 주가 되기도 하고 몇 달이 되기도 하듯이 운도 똑같아요. 내가 그런 행위를 해도 조상이 힘을 얻는 누적의 시간이 필요하고요. 자연신도 우리를 관찰하고 우리에게 힘을 행사할 시간이 필요해요. 기부 한번 했다고 도와주는 자연신은 없어요. 적어도 꾸준히 오랜 시간 해야 비로소 자연신도 도와줄 만한 사람이라고 판단하죠. 그런데 이를 훨씬 더 앞당겨주며 그 운을 계속 잡고 있게 할 수 있는 존재가 바로 무당이에요. 그리고 무당이 유일해요. 무당이란 존재가 뭔지, 무당의 진짜 능력은 무엇인지 모르는 사람이 많은데요. 그냥 점만 보러 갈 생각이면 사실 아무 무당에게나 가도 상관없어요. 아까 이야기한 인성이 안 좋은 대부분의 무당에게 가도 점은 대부분 잘 봐요. 뭐 갓 신내림 받은 무당이 점을 잘 본다는 제 입장에서 완전히 틀린 정보가 진실인 것처럼 사람들한테 알려졌는데 갓 신내림을 받았든 신내림 받은 지 오래된 무당이든 점은 누구나 잘 봐요. 근데 무당의 진정한 능력은 점을 보는 게 아닙니다. 무당의 진정한 능력은 의뢰인, 무당들은 단골이라고도 하고 신도라고도 하는데 어쨌든 무당 자신에게 주기적으로 관리를 받는 사람의 운을 관리해 주는 게 진짜 무당의 능력이에요. 무당의 본분은 구제중생인데요. 무당 자신이 모시는 신의 도움을 통해서 의뢰인의 조상을 풀어주면서 그 의뢰인의 꼬이거나 막힌 운을 풀어주고 좋은 운은 더 좋게 만드는 게 무당의 역할이고요. 이전 영상들에서 우리가 운을 받으려면 올바르게 조상을 모시고 자연신에게 자격을 얻어야 한다고 했는데요. 신이랑 소통하는 무당은 이런 것들을 일반인들보다 훨씬 더 직접적이면서도 빠르게 할 수 있어요. 우리는 아무리 조상에 대해 마음을 내고 장소도 자주 찾아가고 제사도 제대로 지내도 조상의 진짜 문제가 뭔지는 모를 수 있어요. 어떤 한이 있는지도 모르고요. 물론 할아버지 할머니 정도는 알 수 있겠죠. 그런데 그 위는 몰라요. 그리고 직계가 아니면 또 알기 힘들어요. 실제로 저는 월남전에서 전사하신 큰아버지가 계신데 저 먼 타국에서 전사하신 게 그분의 한일 줄 알았는데 그보다는 그분의 유공자 연금을 다른 형제가 다 써버렸으면서도 제사 한번 안 지내준 게 더 큰 한이었더라고요. 나중에 집안 어른에게 물어보니 정말로 특정한 한 분이 그 돈을 유독 많이 썼다라고 하더라고요.
이렇게 무당은 우리가 단순히 마음을 내는 것 이상으로 조상을 풀어줘요. 그러니 그 결과가 훨씬 효과적이겠죠. 그리고 올바른 무당은 진짜 자연신을 모셔요. 무당 한 명이 모시는 신은 많이 있지만 자연신도 진짜 있어요. 그렇지 않은 무당도 많고 무당 자신의 조상이나 잡기신을 모시는 무당도 참 많지만 그건 다음 편에 말씀드릴게요. 어쨌든 그 자연신에게 직접적인 부탁을 할 수 있는 게 또 무당이에요. 물론 공짜는 없죠. 당연히 제가 자격이 돼야 하고요. 그러려면 많이 적선을 해야 하고 올바른 방생을 해야 하지만 그 반응이 빨리 와요. 그리고 그걸 해줄 수 있는 존재는 우리나라의 무당밖에 없어요. 목사들, 스님들, 예수나 석가모니나 소통 못하잖아요. 무당은 자신의 신이랑 소통해요. 우리는 무당의 이런 능력을 활용해야 해요. 우리가 올바른 무당에게 운을 관리받으면요, 개입되는 운을 막거나 피할 수 있고요. 만들어가는 운을 더 빨리 그리고 더 크게 만들어요. 젊은 나이에 비명횡사하는 사람도 은근 있죠. 극단적인 선택을 하는 사람도 많고요. 연예인 중에도 은근 많아요. 지난 영상에서 말했지만 이런 경우 대부분이 개입되는 운이 작용해서 그래요. 타고난 운에는 그때 죽을 운이 아닌데 개입되는 운에 의해 죽는 거예요. 그런 사람들 보면서 안타까운 게 평상시에 올바른 무당에게 운을 관리받았다면 그런 거 다 피해갈 수 있었을 텐데 하는 아쉬움이 많아요. 뭐 올 여름에 물가에 가지 마라 이런 뻔한 소리를 갖고 하는 게 아니고요. 우리는 예상할 수 없는 어떤 사건이나 변수를 미리 내다보고 무당이 모시는 신의 힘으로 그걸 막아주거나 피하게 해주거나 피해를 최소화시키는 일을 무당이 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주로 미래를 물어보기 위해 무당에게 찾아가지만 올바른 무당은 우리의 과거에 포커스를 맞춥니다. 이게 정말 중요한 부분인데요. 무당이 우리의 과거에 포커스를 맞추는 이유는 우리의 미래에 있을 사건들은 우리의 과거의 일들 때문에 일어나거든요. 이해를 돕기 위해 극단적인 예를 들자면 무당 눈에 의뢰인이 곧 개입되는 운으로 인해 큰 사고를 당한 게 보여요. 그럼 그 원인은 뭐냐 하고 보면 최근에 집안 사람 누군가가 조상묘를 함부로 이장했다던가 합장했던 게 원인인 거예요. 근데 여기서 또 실력의 차이가 나오는데요. 실력이 있는 무당은 정확하게 원인을 파악하고요. 실력이 없는 무당은 원인을 제대로 파악을 못하고, 예를 들면 조상의 묘의 문제를 캐치하지 못하고 괜히 엉뚱하게 뭐 물건을 집에 잘못 들여서 그런 거다 라는 식으로 보는 거예요. 아무튼 실력이 있는 무당은 정확한 원인을 파악하기 위해 과거에 포커스를 맞추고요. 이 문제를 해결하든 해결할 시간이 촉박하면 신의 힘을 빌려서 막아가든 피해가게끔 하든 피해를 최소화하는 작업을 하는 거예요.
실력이 없는 무당은 엉뚱한 것을 원인으로 보니 결국 그 문제를 해결하지 못하는 거고요. 그런 거 외에도 무당에게 관리를 받으면 뭐 피해야 할 사람, 피해야 할 장소, 반대로 나에게 좋은 사람, 귀인이죠. 이런 것들도 알려주고요. 좀 더 나아가선 굳이 일일이 물어보지 않고 말 안 해도 무당의 신이 알아서 해줘요. 무당의 능력에 꽃이라 할 수 있는 만드는 운도요. 타고난 운 자체가 좋은 사람도 더 좋게 만들어주고 타고난 운이 안 좋은 사람도 좋게 만들어줘요. 어떤 운이든 내가 필요한 운이 있다면 채워줘요. 우리는 무당을 이런 존재라는 것을 이해하고 이렇게 활용해야 해요. 제가 사람들을 보면 정말로 무당의 도움이 필요 없을 정도로 타고난 운이 엄청 좋은 사람들은 오히려 무당의 도움을 받아요. 다시 말해서 무당을 진짜 잘 활용해요. 거의 책사처럼 일거수일투족을 다 무당이랑 상담하고 온 가족의 운을 무당에게 관리를 맡겨요. 그냥 타고난 운이 조금 좋은 사람들은 무당을 잘 활용하면 훨씬 더 좋은 인생을 살 수 있는데도 그냥 타고난 운, 그 수준대로 사는 사람이 대부분이고요. 정말 안타까우면서도 웃긴 이야기인데요. 또 정말 타고난 운이 엄청 안 좋은 사람들은 진짜 무당에게 관리받아야 그나마 좀 숨통 트이면서 살 수 있는데도 이런 거 절대 미신 취급하고 치를 떨어요. 이런 게 안타까우면서도 이해는 가요. 수많은 무당 중에 올바른 무당이 생각보다 별로 없고 그런 안 좋은 사례들만 퍼져 있으니까요. 하지만 제가 이 무당의 실체와 올바른 무당을 선별하는 팁들을 앞으로 말씀드릴게요. 그러면 기존에 이런 것들을 믿어왔던 사람들도 올바른 무당을 찾아서 제대로 운을 관리받는데 도움이 될 거예요.